오늘 지난주에 먹고 마신 밀린 얘기, 아유 정말 일주일 동안 뭔가 많은 걸 했어요. 네. 자, 와인 라이프 스타일. 서울에서 와인을 즐기시는 분들이 제가 대표로 한번 다녀봤습니다. 제 스케줄이 그대로 일주일 동안에 행적이 오픈되는 거고요. 네. 자, 중식당 루이 가로수길에 있어요. 가보신 분 계세요? 가보신 분?
저 가봤어요.
네. <laughs> 자, 이제 저하고 같이 갔다 오셨죠?
네, 그렇습니다.
네. 점심 약속 저희가 또 여기 루이 대표님하고 네, 약속이 있어가지고, 네.
어,
하지만 이제 이사님은 나오시지 않았죠. 네. 저희가 점심 코스를 먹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조리협회 이사님의 눈으로 봤을 때, 네. 그 특장점들을 몇 개 얘기해 주신 게 제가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그냥 식사를 하면서 이런저런 어떤 저희가 하고 있는 일이 뭐 레스토랑, 와인바, 오픈 컨설팅이나 브랜딩 같은 거 같이 하고 있는데, 특히 이제 박소연 박사님, 외식 맞네.
네.
네, <laughs> 분이 아니 음식을 먹더니 딱딱 뭔가 소스나 이런 것들을 진짜 야 캐치를 다 하시는 거예요. 볼 때마다 신기해요.
어.
탕수육이 제일 맛있는 집은 어디라고요?
어, 대가방?
대가방, <laughs> 대가방, 맛있죠, 맞아, 맞아.
자, 대가방 가서는 탕수육만 먹는답니다. 이게 왜 그러냐 그랬더니 그 집은 맛있대요.
어, 어,
그냥 다녀본 집 중에 제일 맛있다.
어, 그냥,
대가방은 탕수육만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네.
자, 지금 대가방 관계자분이 이 얘기를 반신반의하고 있습니다.
<laughs> 음. 아니, 탕수육은 진짜 저도 이제 뭐 지방도 많이
네.
어,
돌아다니고 해서 많이 먹어봤는데 대가방 탕수육이 제일 뭐 제 입맛에는 맞았습니다.
맞아, 맞아. 음, 맞아, 맛있었던 것 같아요.
큰 대자인가요? 항상 대자를, 네.
아니요, 그 대가방 셰프님 성함이 대씨예요.
어, 아,
아, 그래요? 네. 아, 뭐 잘 안 통하네, 오늘. <laughs> 네.
<laughs>
자, 루이 얘기해 보겠습니다. 뜻대로 되다는 멋진 이름을 갖고 있는데, 이제 왜 탕수육 얘기를 했냐면, 아니, 여기는 개인적으로 제가 굉장히 와인하고 맞춰 먹기에 좋은 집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접근성도 좋고요.
아, 음,
뭐 호텔까지 굳이 가지 않더라도 그런 뭐 신라호텔 8선이나 뭐 여러 군데에서 정말 쟁쟁하신 분들이 다 여기 주방을 이제 거쳐가시고, 그 축적된 레시피와 이제 어떤 이 공간들, 여기는 홀인데 루이의 제일 큰 장점은 연예인분들이 그렇게 많이 오세요.
네, 맞아요.
진짜 난리가 났어요. 여기는 전부 룸이 전부 굉장히 전부 프라이빗하게 잘 돼 있어가지고 정말 모임하기는 정말 좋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와인 모임도 제가 좀 특별히, 네, 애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루이는 프랜차이즈 대표님들이 많이 모임으로 가시는 곳이라고 익히 들었습니다.
프랜차이즈 대표 원할머니 보쌈, 원할머님은 돌아가셨지만, 네,
저희 그, 예, 저희 대표님, 예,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지만 이제 그 원할머니 대표님과, 네,
네.
음,
등등 프랜차이즈 대표님들, 네, 네.
네, 많이 가시더라고요. 저희 회장님들이 많이 가시고.
그러니까 와인 라이프 스타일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니까 이제 추천 가셔서 이제, 네, 와인,
루이 같은 경우는 그 음식이 코스를 저희가 먹어봤는데 좀 염이 조금 살짝 있었어요. 그래서 좀 부드러운
짜다는 얘기죠?
염, 어.
와인이랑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아, 멘트 좋았어요. 네.
네네네.
<laughs> 그냥. 자, 여기 있는 중간에 짜장면은, 아, 여기 또 이제 기스면, 그 중국집을 보통 판단할 때, 아, 저는 이 집의 실력이 뭐 어느 정도냐, 뭐 제가 뭐 판단하고 뭐 이런 건 모르겠지만, 일단 기스면은 이제 닭고기 육수, 닭육수를 내는 건데, 그렇게 면을 주시는 집들이 많지가 않은데, 저 약간 슴슴하고 약간 담백한 맛을 좋아해요.
감사합니다. 음,
그래서 기스면이 있으면 무조건 그걸 시켜보는데, 예.
그리고 여기는 짜장면이 면이 얇게 나와가지고 좀 헤비하지 않게 좀 편하게 즐길 수 있는?
음.
건강한 맛이었죠. 네.
네.
음.
네. 그 짜장면 드셔보세요. 네. 야, 뭐 역순을 또 가는 오랜만이요.
와인 대학에서 맛집 소개도 해주시고 딱 좋대요.
아,
네, 아유, 네.
칭찬을 하고 계셔요.
감사합니다.
<laughs>
어떻게 보면 뭐, 아니, 전 이런 게 좋아요. 서울에 지금 어떤 일들이 생기고 있는지 매주 뭐 새로운 이벤트들이 있으니까.
음,
스테이크 슈퍼라는 집이 생겼더라고요. 와인주막 차차라고 다들 아시잖아요. 정말 그 오래된 프랜차이즈고, 어떻게 보면 뭐 오늘 와인 한 잔, 그리고 와인주막 차차 이런 데들이 정말 와인 문화를 정말 대중화시키는데 굉장히 큰 한
네네. 어, 어, 그렇죠.
와인 주막 자체가 시조새격이죠.
획을 그은 곳들. 정말.
아,
저는 옛날에 정말 그 홍대 쪽에 처음 생겼을 거예요.
어, 와인 좋다.
차돌 삼합인가?
음.
음,
음,
이 차차란 이름 자체가 그 차돌박이로 뭔가 안주를 많이 해가지고 차차라고 붙였습니다.
아, 음,
제가 말하면 잘 안 믿으시는 분들이 계신데, 안승태 또 뭔가 드립친다고 하는데 맞습니다. 와인 주막 차차. 그러니까 와인을 편안하게 주막처럼 뭔가 우리 조상님들이 드시던 것처럼 마치 우리 것처럼 먹자는 그런 차돌배기와 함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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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어디인가요?
네. 아, 근데 여기 스테이크 슈퍼는 여기 와인 주막 차차 대표님이 이번에 새로 런칭한 브랜드랍니다.
어, 음, 음,
이 코로나 시즌에 정말, 예,
음,
위치가 어디예요?
위기는 기회다. 잘 기억이 안 나요. 홍대 쪽이었어요.
아, 홍대 쪽에.
캐주얼한 스테이크 전문점인가요?
스테이크, 캐주얼한가 봐요.
예, 굉장히 정말 캐주얼한 스타일이에요.
음,
아, 그리고 여기는 와인도 판매를 하는데 여기는 정말 그냥 스테이크 슈퍼마켓처럼 여기 이 밑에 사진 보이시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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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뭐죠?
아, 정말 재밌는 게, 아, 메뉴판도 보여드릴 걸 그랬다.
그게 뭐예요? 맨 오른쪽에?
그거 PPT로 채울 수는 없나요?
여기 가시면 여기, 아, 요거 이제 요 시장 바구니.
아, 시장.
아, 요거 시장 바구니고, 네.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뭐 나이프, 칼 이런 것들을 다 뭐 픽업을 해서 가져가게 해놨어요.
잘 안 보여.
네. 그러니까 주문서에다 미리 표시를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 요게 바깥벽에 주문서
음,
아, 셀프로 다 가져가는 거죠?
붙어 있는데, 그러니까 셀프로 테이블에서 테이블마다 이제 그 계산서가 있는데 계산서 미리 체크해가지고 김밥 천국 스타일.
아, 아. 네. 어, 어, <laughs> 저기 써서, 저기 써서, 셀프?
김밥 천국 스타일. 뭔 말인지 딱 오시죠? 네. 스테이크 집인데 스테이크를 여기 세 가지 종류로 해가지고 되게 정말 특색 있으세요.
어,
됐다.
네.
아, 어, 음.
정말 재밌었어요. 네. 자, 여기는 와인샵 잠깐 들렸습니다. 여기 신논현, 아, 요즘에 와인샵 무지하게 생기고 있잖아요.
네, 아주 많이 생기고
정말
어마어마하게 생기고 있죠.
있죠. 네.
정말 2020년도 정말 코로나가 주는 혜택인 것 같은데 와인 문화가 굉장히 가깝게 다가왔습니다.
맞아요.
이제 이 와인샵도 이제 그 중에 하나고요.
네.
아마 올해 초에 처음 오픈한 집인데, 예, 여기 또 이제 제 지인분도 계시고, 그리고 와인을 또 이제 지인분이 좋은 게 뭐냐, 싸게 먹을 수 있죠.
음, 음, 아,
<laughs> 네. 다짜고짜, 아, 다 아는데 왜 이래, 좀, 좀 해, 좀, 이런 게 가능한 집이기 때문에 최근에 네, 한번 또 들러봤습니다.
음,
공동구매 같은 것도 이제 진행을 하고, 여기 캔 와인 재밌어서 제가 사진을 찍어왔고요.
음,
네.
네.
와인샵인데 아무래도 굉장히 젊은 대표님이세요.
아, 네.
젊은 사장님이 이제 정말 와인에 대한 열정으로, 그리고 이제 여기 조그만 프로세코 이런 것도 막 팔고 있고, 네.
아, 작은 병이구나.
그 piccolo 사이즈라고 와인 보틀 중에 제일 작은 병.
아, 어, 맞아요. 어, 어,
네, 그걸 쓰고 있어요.
편의점 가면은 그 푸두 많이 팔잖아요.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187mm인가?
어,
그러니까 하프 보틀 사이즈보다 더 작아요.
음.
하프 보틀도 아니고.
어, 어, 맞아, 맞아. 작은.
여기는 이 가운데 사진은 뭐 뭔가 자기 업장에 무슨 뭐 고양이 사진 붙여놓고 이러면 반칙이잖아요, 일단.
강아지 고양이에요?
고양이입니다. 아, 너무 멀어서 안 보이네.
저희 매장에도 고양이 사진 걸려 있어요.
그렇지, 붙여놔야지.
아,
그게 반칙이야, 반칙. 일단 뭔가 고양이 파와 cat people과 dog people이 있지만, 네.
아.
고양이는 뭐
우리 지우님이 오늘은 와인 시음 안 하시냐고 하는데요.
저기 앞에
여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진정하세요. 아, 네. 아, 지금, 저희가 화면 보이시죠?
<laughs>
근데 저희 화면이 오늘은 또 이제 화면 구성이 좀 달라지셨어요. 피디님이 매주 이제 발전을 하고 계신데, 일단, 그러면 저희 또 준비되어 있는 와인, 오우, 예, 너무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돌려야 되나 보다. 이렇게, 이렇게.
네.
이거구나.
야, 이제 뭐, 이제 클로즈업까지, 야, 피디님 너무 네.
이 와인 할 겁니다. 테이스팅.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현란한 기술을 쓰시네요. 그 얘기 나중에 할 거고요. 네. 자, 6-9라는 데로 갔었어요. 여기, 아, 저는 이런 바가 이제 처음 알았는데, 아, 저랑 이제 그 월요일 날 디너를 하다가 갑자기 다짜고짜 6-9라는 와인바가 있다. 이 이름이 뜻이 뭔 것 같아요?
전 알고 있죠.
아,
<laughs> 아, 역시 소믈리에.
근데
네.
어.
저게 한글로 나오면 안 되죠.
<laughs> 네.
숫자로 나와요.
6-9죠, 6-9. 아, 뭐, 어마어마한데, 예.
아, 숫자로 6-9라는 주소,
예. 그냥 뭐 가게 번지수가 신사동 6-9랍니다. 네.
심플하시네요.
네.
어, 뭔가 생각하게 만드네.
음.
그러니까 뭔가 또 뭐 일본 쪽으로 뭐 했나? 와인바 카페를 뭐 지향하신다고 하는데, 저희가 뭐 보틀 하나 사 먹었고요.
어, 맞아.
그리고 한 병은 또 이제 콜키지를 했습니다. 여기 이제, 야, 지금 이 사진 6-9 갔을 때는 이게 너무 좋았어요. 일단 가게 예쁘고요.
네.
사장님이 여자분이신데, 아, 굉장히 젊어요.
음, 음,
20대신 것 같아요. 제 느낌에는. 네. 근데 여자분 나이는 잘 모르겠고, 네, <laughs> 솔직히.
그지, 어.
네. 근데 안주가, 아, 이분은 이제 서빙 보시는 이제 소믈리에 분이시고, 네, 이분이 사장님이신데, 단골분 오시니까 다 당장 저쪽으로 달려가서, 네.
음,
<laughs> 네, 황급하게. 단골은 중요하니까.
아,
네.
그렇죠,
중요하죠.
<laughs> 와인바에선, 네.
그렇죠. <laughs> 그럼요. 어,
저희가 이제, 아, 이 두 보틀이 나와 있는데, 저희가 주문을 좀 재밌게 해봤어요. 여기서는. 이제 와인을 이제 뭔가 고르려고 한다 그러니까 오셔서 이제 응대를 해주시는데, 와인을 쭉 봤어요. 근데 이제 이 와인을 보고, 딱 덮으면서 이제 제가 이렇게 했죠. 오늘 왠지 저하고 어울리는 와인 두 개를 좀 갖다 주세요.
어, 어,
음.
하나를 먹어보겠습니다.
오.
프레젠테이션을 들어보고. 그랬더니 이분이, 정말 당황하지 않고, 아, 예.
어.
<laughs> 딱 두 병 들고 가서 가지고 온 게, 예.
아무거나 갖고 온 거 아니야?
야, 요게, 이게 스페인 뭐였어, 이게. 뭐였고, 얘가 이제 그, 이태리
그것도 갖고 온 거죠? 딱 맞네. 잘 갖고 왔네.
그날 이 옷을 입고 왔잖아요.
시칠리아 쪽에 라벨을 딱 보더니, 아, 오늘 이 스웩, 네.
<laughs> 이거 딱인데.
똑같지 않습니까? 이 와인과?
센스 있으신데, 저분이요.
예. 이제 네렐로 마스카레제, 뭐, 품종도 이제 시칠리아 토착 품종이에요. 아, 너무 재밌었어요. 좋은 경험이었고요. 그리고 이 와인은 솔직히 이 수입사를 제가 또 이제 아는 곳이라서, 아, 여기 대표님 또 생각도 나고.
아, 음,
근데 여기 이 내추럴 와인이에요. 내추럴 와인인데, 아, 너무 이태리 내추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아,
네, 아, 요즘에 제가 내추럴에 대한 호불호가 너무 좀 강해지고 있어서. 네. 브리치즈 이거 조리협회 이사님
어,
네네.
와인 안주로 어떻습니까? 저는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어, 그쵸.
음,
답정너입니다.
와인 되게 간편하게 하실 수 있고,
네.
음,
집에서도 하실 수 있어요. 이마트 같은 데 가시면 저렇게 치즈를 팔잖아요.
네. 네네. 불이나 브리?
예, 까망베르도
이게
치즈, 까메르는,
많이 팔고.
치즈 종류는 까망베르도 가능한가요?
그러면 그럼요. 그 간단하게 저거를 렌지에다가 렌지를 좀
까망베르 브리?
네네.
찍어가지고 한 5분, 예, 5분, 7분 정도 찍으면 좀 안에가 좀 melting 되잖아요.
렌즈, 아, 네네네.
그러면은 이제 사실 이제 토치가 있으면 겉에 조금 태우면 좋은데 집에서는 없으시니까 그리고
아, 아, 그렇죠. 힘들죠. 어,
아, 여기 있네, 여기.
그, 예, 안에 치즈 좀 녹으면
네.
음.
거기다가 견과류 얹어서 그리고 이제 네, 꿀도 좋은데 메이플
아, 렌즈 다 데핀 다음에 꺼내서, 어.
네.
시럽 뿌려 드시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럼 와인은 좀 약간 드라이한 거하고 잘 어울려요?
네.
아니면은 sweet, 어떠셨어요?
네,
전 아직 안 먹어봐서.
아우, 이거 진짜 맛있어.
저 같은 경우는 좀 sweet한 거랑 어울렸던 것이 이제 치즈가 조금 이제 어쨌든 꼬릿하기도 하고 좀 고소함이 있어가지고 좀 저는 와인을 잘 모르지만 <laughs> 저는 네, 좀 부드러운 게 좋았습니다.
음, 아, 아, <laughs> 어, 그래, 먹음직스러워 보이네요, 진짜.
알겠습니다. 뭐, 네.
네,
어.
비놀리게도,
쉽게 만드실 수 있어서
네.
아,
팔지 않나요? 비놀리게도?
네, 비놀리게도 비슷한 메뉴를 팔고 있습니다.
음, 음,
네, 팔고, 네.
인기 있습니까? 네.
아, 꽤 인기 있습니다.
<laughs> 그럼요.
어,
네, 가장 많이
여성분들이 특히 아주
아니, 그리고, 너무 편해요.
나가실 거예요, 아마.
저는 그 뭐냐, 이게 또 와인하고 뭐 맞추신다 그러면은, 마리아주 와인바잖아요, 비놀릭은.
네네. 네네. 저희는 보통 이제 트러플 허니를 뿌려서 나가거든요.
아,
트러플 허니? 아, 있어 보이게.
트러플 허니를 뿌려서
어,
오.
트러플 허니를 뿌려서 저희는 보통 제가
어,
어, 어.
추천을 해드릴 때는 이제 보통 마데이라라고 하는 주정강화 와인을
어,
어,
보통 추천해드리거나 아니면 좀 드라이한 와인을 드실
야.
음,
거면은 트러플 허니 말고 이제 트러플 생트러플을 갈거나
음,
아,
아니면은 트러플 오일을 살짝 첨가를 해서
음,
음,
이제 뭐 바롤로라던가 뭐 이런
음, 음,
어, 아,
이태리 피에몬테 쪽 와인들이랑
음, 음, 음,
sweet하지 않은 걸로.
네네
음.
배고프네요.
네 그렇게만 매칭을 해드리죠.
네, 지금
여기는 어디예요? 6-9는? 위치가 청담동?
일단 주소 검색해 보시고요. 6-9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아, 그냥 6-9, 6-9 <laughs> 찾으면.
네. 네. 신사동 6-9, 네, 검색해 보시고요.
아, 신사동 6-9.
네. 네.
어.
오늘도 이제 마리아주 얘기 때문에 제가 또 네, 뭐 준비하려고 한 건 아니었지만, 아니, 이
음,
할 말이 많네요.
와인하고, 네, 사실 뭐 안주 한 6개, 7개 시켰어요.
어, 잘 어울렸어요.
네.
어, 간단히 저렇게 나오는 거, 짜잘하게, 작게.
짜잘하게 많아가지고. 네. 이게 이제 마리아주 나중에 이제 브리치즈 구이, 나중에 꿀, 그리고 견과류, 그 다음에 이제 치즈.
어, 네.
네.
쉽게 편하게 하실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나중에 이 합을 생각을 해보세요. 이제 견과류가 이제 그 질감을 씹는 맛을 주고요.
네.
그리고 꿀은 달콤하잖아요.
맞지.
되게 또 풍미도 진하고 이제 치즈하고 어떤 이 두 개가 이제 풍미는 맞고 합이 되고.
음, 음, 음,
근데 여기에서 약간 물컹물컹하고 끈적끈적하잖아요.
어, 어,
그런데 이 견과류가 들어감으로써 고소한 향이 나고 땅콩 향이 나면서 얘가 또 이제 씹히는 씹는 맛이 있으니까 입안에서 되게 재밌어요.
음, 음,
음.
그런데 갈증이 납니다.
어,
와인이 필요해요.
어,
얘만 먹으면은 그냥 눅진하고 입안에 그냥 막 온통 full body가 그냥 가득가득해요, 뭔가.
음, 음.
그런데 이때 와인 한 모금, 응?
예?
좋죠.
이게, 네, 와인의 역할이죠.
음, 어, 그렇죠.
지금 이 음식과 와인의 mariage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당장 배달의 민족이나 쿠팡에서 비놀릭을 검색하시고 트러플 치즈 브륄레라는 메뉴를 주문하시면은 드셔보실 수 있어요.
<laughs> 야, 야, 안 되겠네.
어,
틈을 주니까, 네, <laughs> 또 이런 멘트가 나오네요, 또, 네.
틈이라고 치고 들어가죠.
네. 네, 와인 라이프 스타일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요즘은 이제 와인 안주를 집으로 배달시켜 먹는 시대고요. 네. 자, 여기는, 이거는 뭐 제가 또 하는 또 <laughs> 비즈니스 중에 하나인데, 와인 별장이라고 해놨어요. 뭐 스크린 골프를 치는 이 가평 쪽에 있는 펜션이에요.
음,
근데 아니, 지금은 이제 3층짜리인데 지하 1층이 있고, 지하 1층이 있고, 1층이 있고, 2층이 있는데, 2층은 객실이 4개고, 1층은 이제 거실과 이제 다이닝 룸이죠.
네. 음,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이런, 가든이 있고, 이게 다 한 집이에요.
아, 네.
근데 이런 전원주택 형태를 아예 통째로 와인 별장으로 개조를 했으면 좋겠다.
어, 음,
그런 아이디어를 주셔서 저희가 이제 쭉 살펴보러 갔었죠. 이제 임장 갔죠, 임장.
아, 아,
Inspection.
어,
네.
네.
이번 주에 또 이런 것도 갔다.
누가 주문하신 거
바로 주문하셨나?
지우님,
아니에요?
잠깐.
비놀리 배달도 되는군요.
갑자기.
네, 됩니다, 지우님.
와, 진짜. 아니, 누가 진짜 주문한 거 아니야, 진짜.
네, 됩니다. 혹시 지금
네.
라이브의 묘미죠.
네. 와, 좀 장난 아니다, 진짜.
주문하신 것 제가 핸드폰 해가지고.
좀 꺼주세요, 알람 좀. 네. 아,
주문하신 것 같은데?
<laughs> 진짜로.
진짜? 와,
트러플 치즈 브륄레랑
지우님 하셨나봐요. 아니야?
들어왔는데요?
오, 대박이다, 진짜.
트러플님 하셨죠.
와, 진짜 지훈님이 하신 것 같은데.
서비스 하나 가야
아니,
네네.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 주소 좀 불러주시고, 여기로 좀 보내주세요. <laughs> 여기 좀 보내주세요. 여기 좀 먹게.
와.
저희도 하나 보내볼까요?
네, 좋습니다.
하나.
빨리,
진짜?
네. 그럼 제가 잠깐
빨리.
아, 그러면 혹시나 나중에 오면은, 주문 하나 해주세요.
네, 그럼 빨리 지금.
안주 하나 먹어보자, 진짜.
네.
볼까요?
그럼 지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주문해놔야겠네요.
제가 잠깐.
어.
자, 우리 소믈리에님 주문 좀 해주시고. 네.
잠깐 자리를 비우겠습니다.
<laughs> 야.
네, 오.
일단 스크린 골프와 tasting room을 제가 꾸며서 한번 와인 별장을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어요.
네.
아, 서울에서 한 1시간 거리인데, 와, 이거 어마어마합니다.
음, 네.
정말 힐링하는 느낌이 나요. 가평 쪽에.
음,
이 주변에 또 이제 골프장이 한 5군데 있어가지고,
음.
어,
그러니까 와인 치시는 분들이, 뭐
와인, 골프,
와인.
골프도, 아, 와인 치시는, 와인 드시는
골프지?
요즘 트렌드잖아요.
분들이 골프도 굉장히 좋아하니까,
말 바꿔서 하는 거.
아, 그렇죠. 맞아. 센스 있게 또 이분이.
센스 있으시네요.
그러네요. 와인 치러 가자.
네.
와인 마시면서 골프 치러 가자.
네.
와치.
재밌죠. 두 개 같이 할 수 있으면 너무 좋죠, 사실은.
네. 그러네요. 아, 빨리 넘어가죠.
네.
창피하네요.
네.
네.
<laughs>
그리고 일주일 동안 참 술도 많이 먹었습니다. 네.
네.
매일 먹었고요.
음,
음.
자, 로코로코 조개찜, 로코로코 조개찜. 여기는 신사동인데, 아, 여기는 제 10년 단골집이에요.
음.
네.
조개찜이 기가 막힙니다.
네.
정말
국물이 정말 끝내주죠.
끝내주죠.
갔었잖아요, 그때.
음식평론가 옆에 또 뒤풀이 또 여기, 아, 정말 너무 좋아요.
어,
너무 좋아요. 요 안에 숨겨진 백숙이 있고요.
음.
어,
그리고 요 백숙 뒤에는 삶은 달걀이 엉덩이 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기가 막히죠.
양이 진짜 많아요.
네.
어,
아, 그리고 여기 막 전복이 뭐 이렇게 많이 들어가. 야, 대박인데 싶겠지만 이건 제가 추가한 겁니다. 네. 낙지 들어가고요. 네. 그리고 가리비. 여기 이 집은 저는 개인적으로 가리비 대박인 것 같아요.
음, 어, 씹히는 맛이 있겠다.
가리비 두께가 막 2cm 막. 그냥 말도 안 되는, 어우, 사이즈. 예, 그리고 와인은, 자, 여기는 와인을 팔지 않아요. 와인 글라스도 없습니다.
음,
하지만, 로코로코 얘기했지만 콜키지 프리. 10년 단골. 네.
음.
다른 분들은 이제 예약하실 때 와인 가져와도 되나요? 라고 이제 꼭 이제 오늘 생일이라고 말씀해 주세요. 네.
아, 오늘 생일. 아,
네.
어.
오늘 생일이면 되는군요.
<laughs> 네. 그러면 아마 콜키지 프리, 아, 가지고 오세요. 네. 대신 글라스는 없습니다.
아, 좋네요.
라는 거. 네.
글라스도 가져가, 아무 데나 먹는 거죠, 그냥.
아, 가져가셔도 되죠.
아, 가져가도 되고.
네. 아, 저는 맥주잔에 먹어요, 샴페인.
네. 급하면 뭐라도.
네, 급하면, 있는 대로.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자, 그리고 돈블랑이라는 데도 제가 처음 가봤어요. 여기 청담 스퀘어에 건물은 이제, 예쁜 건물이 있었는데, 여기, 아우, 땅값이 비싼 동네잖아요.
음, 네, 네.
그런데 이 돈블랑 또 이제 맛있는 거, 또 연예인들 또, 아우, 제가 엑소 분이 제가 오기 전날 왔다 갔다고.
오. 아, 전날이요?
아, 전화.
못 보셨네요, 그러면.
네. 전날 왔다 갔다고.
아, 네.
전날, 네. 그래서 저는 좋았던 게, 오늘
오늘은 배달까지 되나요?
아, 오늘 감사합니다.
배달하셨나요?
지훈이 오늘은 배달까지 저희가
아우.
네.
시킬 예정입니다. <laughs>
저기, 받으려면 나중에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인생은 69도 정말 마음에 들었고요. 이 집도 돈블랑도 콜키지 프리예요.
음.
근데, 아, 이건 이제, 아, 이거 애견 동반이 이날 좀 특별히 강했었어요.
어,
어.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아니, 이날 그 토요일날 조금 늦은 오후였는데, 오후 3시에 봤나?
그날만 이요.
음.
아,
근데 여기가 룸으로 돼 있어서 일단 다른 분들한테 뭔가 불편함을 끼치지 않는 가장 얌전한, 청담에서 가장 얌전한 개고요. 네.
음,
<laughs> 제 멍멍이는 아닙니다. 예.
음, 음,
제 댕댕이는 아닌데, 아, 여기 살짝 보이네요, 털이. 네.
아,
이제 제 맞은편에 앉아있는 친구가 여기 이제 백에다 이렇게 딱 담아있는데 얘는 고깃집이잖아요.
어.
음,
아, 뭔가 반응이 있을 만도 한데
그러니까.
그니까요.
오.
정말 소리가 안 나요. 일단 소리를 안 내고 자기 주위만 보고 있고 너무 얌전하더라고요.
어, 어,
근데 요즘에, 아, 제가 그때 되게 의외였어요. 오랜만이라서 이 친구하고 뭐, 야, 오랜만에 한잔 하자. 제가 생일은 3월이었는데 3월에 못 보고 4월을 지나 5월에 본 거죠.
음, 어,
네. <laughs> 생일인데 한잔 하자가 이제 거의 한 6주 밀려가지고.
어,
근데 보기는 봐야겠고. 근데 이제 이날은 또 자기가 집에 이제 자기 댕댕이하고 둘밖에 없다.
음,
자기 애기랑 둘밖에 없다. 데리고 나가야 된다. 야, 그래? 그럼 어떡하지? 다음에 봐야 되나? 그랬더니, 아, 자기가 이제 뭔가 뚫은 집이 있대. <laughs> 애견 뚫은 집이 있대.
아, 어,
네. 근데 모든, 네, 애견이 뭐, 무조건 동반 가능한 건 아니고요.
음,
그때그때 어떤 그 업장의 사정에 따라. 아, 그리고 실제로 제가 또 육실이 청담이라고 고깃집 되게 좋아요.
음,
근데 그 집에도 여쭤봤었는데, 아, 그 집은 이제 저는 가면 저도 이제 나름 VIP 대접을 받는데, 애견 예전에는 괜찮았는데, 그 좀 뭔가 거기도 룸으로 되어 있어요.
아,
근데 어떤 분이 개가 소리를 내니까 멍멍하니까 이제 옆집에서 너무 막 술도 마셨겠다 화를 너무 내셔가지고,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직원분들이 너무 힘드셔가지고 이제 그 개가 뭔가 뭐 행패를 부린 건 아니지만, 예.
음. 아, 아, 음, 아,
아, 옆집에 개가, 옆방에 개가 와 있네? 이것 때문에 대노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스태프들이 너무 힘들었다.
아, 음,
예, 애견 동반 외식의 길은 아직 좀 먼 걸로. 네. 아무튼 돈불랑은 맛있었어요. 네.
네.
콩나물과 부추를 섞어 드시면 됩니다.
음,
네.
콩나물밥. 어.
자, 그리고 여기 와인바 킥. 아, 여기 또 할 얘기 많습니다. 미슐랭 2스타. 그 와인 마리아주와 와인 오늘 tasting이잖아요. 오늘 얘기할 거리가 여기에 다 들어있어요. 이 디너표에 보면 이 스낵 두 코스로 시작을 해가지고 코스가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디저트입니다. 하나, 둘. 네. 여기 보면은 여기 이 표시는 와인을 마리아주 한 거예요. 이제 이 네 코스 스낵은 정말 작게 나오는 사이즈의 어떤 뭐 amuse-bouche라고 해가지고 뭔가 이제 처음에 그냥 즐겁게 먹는 즐거움을 주는 어떤 뜻이죠.
에피타이저처럼 편하게 먹는 거 맞아요.
에피타이저가 요 정도고, 이거 두 개가 이제 거의 이제 그 entrée 이제 좀 이제 어떤, 예, 여기 이제 글자가 작아서 안 보이지만 PDF로 확인해 보세요.
요번에 팝업 할 때 이렇게 나왔던 거예요. 지금 안 보이네. 네.
서로 다른 셰프님들인데 이 북유럽 코펜하겐에 있는 미슐랭 2스타 AOC라는 레스토랑이에요.
음, 음,
AOC가 와인 드시는 분들은 이제 공부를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Appellation Origine
음,
컨트롤.
Contrôlée, 네, 어떤 그 규정이란 뜻이죠. 딱 뭔가 이제 엄격하게 이제 지켜지는 규정이다.
네. 음, 프랑스의 와인 등급이라고 보면 되는 같아요.
AOC. 보르도 쪽에서.
네네.
근데 이 레스토랑 AOC에서 일하시는 두 분이 한국인 셰프분이 계신데
음,
어,
이분과 이분이신 것 같아요.
음,
원래 이 킥의 메인 셰프님이 박민혁 셰프님이십니다. 박민혁 셰프님.
어,
네, 사운즈 한남이라고 이제 거기를 총괄해서 이제 운영하시던 셰프님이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정통 프렌치를 하시는 그 에스코피에 협회라는 곳에 소속돼 있는 분이고요. 박민혁 셰프님이 여기 이제 같이 오너 셰프로 오픈을 했다고 알고 있어요.
음,
그런데 이분의 후배님이신데 한국에 휴가차 들어왔다가 갑자기 코로나가 이제 여러 가지 <laughs> 변화무쌍한 어떤 주변 환경에 대한 변화가 생기면서 비행기를 타고 갈 수가 없게 됐어요. 어차피 한국에 한 달 정도 더 있어야 되는데 놀면 뭐하나. 그래서 팝업이라고 그러죠. 보통 뭐 레스토랑에서 이벤트식으로 뭔가
음,
네, 네, 맞습니다.
협업을 하고, 비누룩도 뭔가 여러 가지 팝업 이벤트를 하지 않았나요?
여러 가지 많은 이벤트를 많이 했었죠. 저희는 주로 이제 약간 문화 쪽이랑 같이 콜라보를 하는 그런 팝업들을 행사들을 많이 했어요.
네. 작곡가시잖아요.
음.
뭐, 그렇죠.
<laughs> 네.
원래는 이제 뭐 음악인
아, 원래, 예, 그, 최성모 소믈리에님은 그냥 이제 어떤 뭐 와인 전문가라면 알고 계신데, 아, 와인 소믈리에가 이면서
가수도 하시고.
노래도
<laughs> 노래도 하고, 어.
예, 가수입니다. 이제 발매하신 싱글 또 계시고.
오.
정규 앨범
찾아봐야겠나?
정규 앨범. 아우, 죄송합니다.
어,
이놈의 입이 그만.
싱글이네요.
어,
정규 앨범입니다. 네. 최성무 검색하세요, 지금. 네. 예, 예.
죄송, 다른 분이 계실 겁니다.
<laughs> 아, 지금 사진 보셨죠?
지금의 저의 모습이랑 좀 사뭇 다른, 네.
사진. 네, 사진 보시면. 그러니까 예술 하시는 분들이 와인도, 와인 마리아주, 와인과 아트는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합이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 문화와,
와인이 아트죠.
네, 아유, 그렇죠.
어, 그렇죠.
아무튼 이날 디너가 정말 이 메뉴들과 다 이제 마리아주를 하고, 그리고 이 코스가 전개되는 것들도 이제 음식 하나하나가 이제 순서가 다 뭔가 이제 설계가 돼 있죠.
음,
이제 따뜻한 음식, 차가운 음식, 그리고 언제 무슨 메뉴를 먼저 낼 것인가, 그 다음에 뭐 양을, 이 메뉴가 또 양이 많아지면 뒷 메뉴를 못 먹으니까 뭐 어떻게 어떻게 뭐 여러 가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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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원래 조리 쪽에서도 뭐 프랜차이즈 레스토랑을 메뉴들을 구성을 할 때도 좀 무거운 메뉴도 있고, 또 가벼운 메뉴도 있고, 예.
예, 그렇게, 음,
이런 게 뭐 코스를 내듯이 막 그렇게 적용된 음식점이 지금 떠오르는 게 있으신가요? 머리를 아니면 코스도 나오지 않더라도 뭔가 이제 메뉴를 이제 그 구성을 할 때 이 업장에 뭐 이게 뭐 이태리 레스토랑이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메뉴를 어떻게 짤 것인가, 뭐 샐러드를 어떻게 하고 고기를 어떻게 하고.
코스로 나오는 음식점.
근데 그 광화문의 드랍 더 미트, 네, 그건 완전 또 스테이크만,
어, 드롭 더 미트 같은 경우는 American hipster dining이라는 컨셉으로
어, <laughs>
스테이크, 힙한 다이닝이다
아메리칸을 히트하나요? <laughs> No.
어, 어,
라는 의미로.
American hip, the dining.
어,
예.
네.
근데 거기 그 업장 같은 경우는 코스 요리 쪽은 아니어서 이제 조금 상황이 조금 예, 강력한 단품들 위주로 이제
강력한 단품들. 네.
아,
판매를 하는데 이제 수제 맥주랑 좀 어울리는 음식들로 구성이 좀 돼 있어요.
어, 아, 맞아. 어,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컨설팅하고 같이 운영을 했던 플러피라는 이태리 레스토랑이 있었는데 거기
음,
여의도 있잖아요. 여의도.
예, 여의도 SK증권 빌딩 지하 1층에 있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근데 거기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코스 요리를 지금은 하기는 해요. 근데 거기도 사실은 이제 저는 단품 위주로 이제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
음, 아,
네.
그리고 이제 한 번씩 이제 모임 같은 거 미리 예약 주시면은 이제 셰프 특선 요리로 아예 코스를 빼드렸는데 그때 이제 제가 메뉴 구성할 때는 처음에는 이제 가볍게 샐러드류도 많이 하기는 하는데 조금 스프류 쪽도 했었고 그리고 이제
음, 음,
또 하시고.
안주류를 이제 많이들 찾으시기 때문에 이제 이런 스튜 쪽 메뉴를 메인 메뉴에 같이 곁들여서 먹을 수 있는 쪽으로 많이
아, 아,
네.
접근을 했었어요.
아, 네. 국물 요리 많이 하시네.
음,
제가 솔직히 여쭤본 데는 조금 의도가 있었어요. 아까 뭐 미리 말씀드리지 못했지만 코스 메뉴가 쭉 있잖아요.
아, 네.
코스 메뉴는 이걸 어차피 한 분이 이 음식들 다 드실 거기 때문에 어떤 그 간을 한다거나 아니면 재료의 포션이나 이런 게 이제 설계가 돼 있어요.
네. 아, 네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예, 전부 다.
맞습니다.
음,
셰프님이 그걸 염두에 두고 한
예.
음,
사람이 이걸 다 먹을 거니까 아, 여기는 좀
네.
양의 조절도 하고,
음.
예, 양 조절도 하고 이제 포션도 그렇고
그래서
간도,
근데
코스를 만드실 때는 가장 중요한 게 염인데 처음부터 절대 세면 안 되고 이게 단계별로 올라가야 돼요, 염이.
음. 어, 아, 아.
그리고 마지막에는 좀, 예, 그 sweet도 있지만 예를 들어서 뭐 메인 요리가 뭐 생선 요리다, 뭐 조금 느끼한 종류다 하면은 좀 상큼하게 좀 입을 좀 개운하게 해줄 수 있는 쪽으로 가고
달게? Sweet? 디저트? 어, 어, 아, 맞아. 그런 것 같아요. 뭐, 샤워.
클렌저 같은
네, 아니면 이제 뭐 달콤한 걸로 가고 그거 디저트는 이제 메인에 따라서 좀 정해지는 쪽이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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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그 요즘에는 좀 트렌드가 저희가 뭐 메인, 뭐 그러니까는 에피타이저, 메인, 뭐 디저트 이렇게 좀 뭐 3코스, 5코스 구성을
그렇죠.
맞아, 맞아.
하는데 요즘엔 이렇게 에피를 두 가지 컨셉을 주는 게 좀 트렌드예요.
어. 아, 어, 어, 아, 최근으로.
그래서 너무 이제 배고프니까는 조금 공복을 좀 다운시킬 수 있는 조금 그런 메뉴 하나, 그리고 가볍게 먹을 수 있는 거 하나 해가지고
음, 아, 그렇지. 함께.
네.
두 가지를.
아.
네, 저희가 <clears throat> 채팅에 너무 신경을 안 쓰고 있는데 지금 보면은 뭐 그룹 그림 멤버신가요?
그림 멤버 맞으세요?
싱어송라이터 최성무라고 검색하시면 나올 거예요.
자, 싱어송라이터 최성무로 검색하시면
다른 분이에요?
네.
저 와인은 혼자 드시면 안 돼요.
싱어송라이터.
그 와인은 혼자분은 제가 꼭 한번 모시고 와인은 같이, 와인을 함께,
어, 같이요. 어, 맞아.
음,
궁금하다.
따로 또 같이 한번 드셔보시겠습니다.
어,
네. 제가 이제 코스도 그렇지만 지금 이제 뭔가 우리 외식 만렙분님께서 <laughs> 네, 우리 박소연님 말씀 주신 게 그러니까 와인과 마리아주를 하는 그런 것들도 이제 음식에 대한 고민도 셰프님들이 많이 하시지만 어떤 그 이런 레스토랑이나 어떤 바에서 뭔가 진행할 때는 와인바는 보통 단품 메뉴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어떤 이건 뭐 에피타이저류의 안주입니다.
네.
그다음에 이제 메인 코스입니다. 라고 하면은 약간 이제 무게감도 있고 음식에 이런 것들을 이제 짐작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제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 단품과 와인을 마리아주 하는 거는 이제 소믈리에 분의 또 프로페셔널한 어떤 여러 가지 지식과 경험이 필요한 거고.
네. 그렇죠.
근데 이런 어떤 미슐랭 팝업 디너를 할 때는 야, 정말 재밌어요. 정말 이게 어떤 음식이 어떤 맛으로 어떻게 또 풀어낼까, 또 와인을 또 뭘 또 갖다 붙일까.
음, 어,
아, 너무 궁금해. 공연 보는 그런 재미예요.
어,
처음에 어디 한번 나를 오늘 배불리 한번 만져보시지.
어,
이거부터.
라이브 쇼 같은 그런 느낌이.
그러니까 이것도 항상 라이브잖아요.
어,
그 디너가 그 한 차례밖에 없는 거니까 또 지금 이 순간 이 디너는 또 와인과 함께 돌아오지 않는다. 최선을 다해서 즐겁게 먹어야 한다. 라는 모토였고요. 아, 너무 즐거웠습니다. 정말.
그대라서 행복합니다.